기독교적 가치로 세상 이해하기 네 번째, 탈현대화인 포스트모더니즘에 관한 것이다. 탈현대화는 기존 사회에 대한 정체성을 극복해보고자 시도한 일련의 몸부림으로 인간의 문제에 대해 보다 개선된 방향을 추구하고자 하는 운동과 같은 것으로 인간과 사회 그리고 교육 등 인류의 모든 영역에 대해 급속하게 확장하고 있다. 특히 이런 것이 포스트모더니즘, 뉴 에이지운동, 종교혼합주의 등으로 불리는 총체적인 현상을 지칭한다. 이들의 사상들은 기독교 후기의 사상으로서 나타난 현상으로서 총체적이고 동시 다발적인 현상이다. 이러한 사상의 배경은 서구의 사회가 급속한 경제 성장으로 인해 인간의 비윤리적이고 자연의 파괴 등은 인간의 정체성을 인식하게 만들기에 충분하였다. 경제적인 풍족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행복이라는 것이 꼭 비례하지 않으므로 인간의 삶의 문제에 대한 새로운 자각이 이루어져 가기 시작하였다. 서구의 사회에 비해 경제적인 면이나 정치적인 면, 모든 면에 비해 비교되지 않는 환경 속에서도 보다 높은 가치를 추구하려는 도도한 동양인의 의연함에 서구의 사람들은 물질화에 만연된 인간의 공허한 공백을 동양의 신비로운 사상이 접근함으로써 새로운 인간의 가치를 정립하게 되었다. 이들의 사상들은 절대 가치를 구현한 기독교의 가치를 상대화시킴으로 기존의 가치에 대해 탈피하고자 하였으며, 이러한 공통적인 인식은 하나의 운동으로 발생하였고, 종교적인 면에서 모든 종교는 하나의 진리에 이르는 단순한 길임을 추구함으로 인해 모든 가치를 상대화하였다. 이런 상대화는 기독교의 영적인 공백 상태를 나타내기에 충분했다는 것을 다음의 글에서 살펴보고자 한다. 사람들은 매년 오 퍼센트의 더 많은 물품이 행복의 정의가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였다. 전통적인 종교는 대체물을 제공하지 못한다. 이것이 인격적인 종교, 영적인 것과의 직접적인 연결에 추구 존재하는 이유이다. 서구의 기독교는 인간의 정체성을 체험함과 동시에 기독교의 사변적이고 이론적인 무미건조한 교리들은 감정의 메마름을 제공하기에 이르렀다. 따라서 이들의 사상은 다분히 감정적이고 영적인 부분에 민감하게 반응하므로 외형적으로는 의연하게 행동하였으나 내적으로는 수많은 문제의 갈등들을 내포하고 있었다. 천구백육십 년대의 사람들은 황홀감을 일으키거나 정신을 변화하기 위해 마약들을 실험하기 시작했다. 마약류 복용자가 연예인, 조직폭력배 등 특수한 계층에 한정되었던 것이 최근에는 농어민, 회사원, 의료인은 물론 학생, 주부로까지 확대되고 있다. 그 이유는 일차적인 욕구와 향락에서 더 탈선된 이차적인 욕구를 만족하기 위함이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인간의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게 만드는 원인을 제공하기도 하였으며 이들의 사상적 배경은 유대교나 기독교 등 계시종교의 독특한 특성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모든 종교에 관대하며 포괄적인 세속의 종교와 혼합하려는 운동으로서 인간의 심리적이며 영적인 욕구들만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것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종교적인 자유함을 허락하는 것을 특성으로 하고 있다. 이들의 운동은 광신, 비술, 비밀결사, 접신술, 점성술을 받아들이는 자연의 신비주의로 비유될 수 있으며 이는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대의 히피들의 반문화 운동과 천구백칠십 년대의 자기성취 문화를 걸쳐 천구백팔십 년대의 뉴에이지 운동의 발전 과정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 이러한 특성들의 배경에는 기독교의 사회 질서에 대한 지도력의 부재 등이 있을 수 있다. 먼저 천구백삼십 년대에 미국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프린스톤 신학교가 분열됨으로 인해 미국의 지성사회에 대한 지도력이 약화되었을 뿐만 아니라 경제공황을 극복하고 시도한 미국 사회의 급속한 환경은 세속화를 부채질하기에 충분했으며 더욱이 세계의 전체적인 흐름인 서구의 몰락의 시작과 기독교의 지도력, 부재 등 인간의 문제에 대한 적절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한 원인 등의 동시다발적인 사상의 결과로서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닌 역사 순리의 결과와 같은 것으로 현대의 부조리한 모습을 탈피하고자 시도한 인간의 몸부림이었다. 탈현대화의 모습은 절대적 가치에 대한 부정을 통해 인간의 자유함을 천명함과 동시에 새로운 가치 체계를 정립하고자 노력한 일련의 운동과 같은 것이었다. 이러한 운동은 절대에 대한 상대화를 추구하여 보다 보편적인 인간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이었으나 이러한 일련의 노력은 또 다른 절대적 진리를 추구하게 되었다. 이러한 상대화의 문제는 진리의 문제에 있어서나 인간의 존재 등의 물음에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였지만 이러한 대답은 또 다른 도그마를 형성하여 고착됨으로 서로의 진리규명에 대한 폭 넓은 이해됨이 아니라 다른 절대적 진리규명을 나타내는 상대주의의 자체 모순을 스스로 드러내고 말았다는 것이다. 음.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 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